식기세척기 구매하려고 하는데 우리 집에는 어떤 제품이 딱 맞을지 고민되시나요? 그렇다면 식기세척기 시장의 대표주자인 삼성 비스포크 키친빗 빌트인 제품을 추천합니다. 주방가전은 가격, 성능, 디자인 3박자를 모두 갖춘 삼성이 최강자인 거 모두 다 아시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용량이 크면 클수록 좋은 게 바로 식기세척기인데 현재 14인용 제품이 무려 17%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5%, 10%만 할인해도 완전 득템인데 무려 17%나 할인한다니 이거 정말 역대급 아닌가요? 평점 4.6으로 원래도 인기가 많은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할인으로 인해 지금 엄청난 속도로 재고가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좀 더 알아볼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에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타이밍이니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그럼 자세한 제품 설명 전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 14인용은 현재 상시 할인은 3,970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14,130원이 추가로 더 적용되는 중이고 더불어 와우 회원 할인은 무려 149,410원까지 적용되어 832,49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100만원짜리 제품을 832,490원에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초특가 꿀정보, 무려 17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으므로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을 위해 할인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가격이 오르기 전에 빠르게 선점하세요. 식기세척기를 고를 때 신경 써서 봐야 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건 용량입니다. 식기세척기 용량은 1회 몇 명분의 식기를 세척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식기세척기 용량을 3으로 나눈 것을 사용 적정 가구원의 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인용의 경우에는 4인 가구가 사용하기 적합한 용량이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각 가정마다 사용하는 식기의 양과 설거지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용량 선택에 있어 절대적인 기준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라면 이름에 맞게 세척 성능이 매우 중요하겠죠. 식기세척기의 세척력은 물분사 장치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3에서 6인용 같이 작은 용량의 제품은 상단과 하단 또는 상단과 벽면 이렇게 두 개의 물분사 장치만 갖춰도 세척에 크게 어려움이 없으며 8에서 10인용 이상의 경우에는 상중하 3개의 물분사 장치를 갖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일반적으로 대용량의 경우 대부분 상중하 구성이 많기는 하지만 간혹 두 개의 물분사 장치만 탑재된 제품들도 있으니 이 부분도 꼭 꼼꼼히 살펴보세요. 또한 내부 선반수에 따라 식기세척기 사용의 편리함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12인용 이상의 경우 내부 선반이 2단과 3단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2단의 경우 수저 바구니를 별도로 사용하지만 3단은 수저 외에도 다른 식기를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 선반을 넓게 쓸 수 있어 훨씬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3단의 경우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 줄어드는 것이 아닐지 궁금하실 텐데요. 3단의 경우 다용도 선반을 위해 별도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식기세척기 내 남는 공간을 활용하는 것으로 2단 선반 대비하여 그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실제 사용자들도 2단보다는 3단이 사용하는 데 있어 더 편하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 그럼 지금 미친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한 번에 많은 용량도 걱정 없는 14인용 대용량 제품으로 기존 12인용 모델 대비 수납 가능한 식기수가 16개나 더 많은 110개까지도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내부가 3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은 물론 상단넥과 중간넥을 위아래로 자유롭게 움직여 식기의 종류와 양에 맞춰 원하는 대로 조절하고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720도 무빙 세척 날개와 4단 입체물살로 오목한 식기까지도 빈틈없이 강력하게 세척하며 100도씨 열풍 건조 플러스 시스템으로 물방울이 남을 수 있는 플라스틱 식기까지도 뽀송하게 건조시켜줍니다. 식기세척기를 샀는데 우리 집 주방과 어울리지 않는다면 볼 때마다 속상하겠죠? 이제는 가전도 디자인인 시대인 만큼 비스포크 식기세척기는 4가지 소재와 13가지 컬러의 패널 중 마음대로 골라 우리 집 주방에 딱 맞춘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어떤 제품과 비교해도 절대 지지 않는 강력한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를 16만원 넘게 할인된 최고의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는 베스트 인기 상품으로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